프라터넘은 라틴어로 형제 같은 형제다운을 뜻하며 군생을 반영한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 코노피튬이며 소형입니다. 구형의 회녹색 몸체, 군생으로 모여 자라는 습성, 보라색 꽃이 특징적인 코노피튬의 전형적인 군생형 소형종입니다. 자생지는 남아프리카 나마괄랜드 지역이고 석영 자갈틈, 배수가 빠른 건조한 토양에서 생존합니다. 형태는 잎이 작은 구형 난형이며 두 개가 붙어서 성장하며 표면은 매끈하고 은청색, 회녹색 빛을 띠며 약간 투명한 창이 있습니다. 크기는 약 1에서 1.5cm 정도로 소형으로 앙증맞은 모습이 특징입니다. 꽃은 늦가을에 개화하고 색상은 자주색, 보라색의 국화 형태의 작은 꽃을 피웁니다. 드물게 분홍빛의 꽃을 피울 때도 있습니다. 낮에는 활짝 피고 밤에는 오므라드는 습성이 있습니다. 성장기는 주로 가을, 초봄 9월에서 3월이며 휴면기 동안 말라있던 종피가 갈라지면서 신화체가 나옵니다. 여름 5에서 8월, 얇은 마른 종피에 쌓여 탈수된 듯 보이는 것은 휴면기로서 이 시기에는 물을 거의 주지 않아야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